정기총회 이후 각 교단별 신임 총회장의 행보가 활발합니다. 총회와 미래를 위해 그리고 한국교회의 연합과 일치를 위한 다양한 공약을 바탕으로 사역을 펼치고 있는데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오정호 총회장을 김예슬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제108회기 총회장 이취임식을 마친 지 한 달. 취임사에서 더 많이 엎드려 기도하는 총회장이 되겠다는 신임 총회장 오정호 목사는 첫 행보로 총신대학교를 찾아 10억 원 발전기금을 전달하며 총회와 총신대를 원팀으로 섬기겠다는 공약을 추진했습니다.
이것은 돈의 문제라기보다는 관심과 사랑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수님들 격려하고 다음 요새 신학도들 지원율이 좀 떨어지는 입장인데 반전을 할 수 있도록 또 우리 총신의 중흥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 총장님, 우리 이사장님과 우리 교수님들 격려하고 정말 원팀이 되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급감한 한국 교회의 교인수에 비해 합동총회는 7년 만에 교인수 59,151명, 교회수 658개의 증가로 부흥성장을 위한 발돋움을 내딛고 있습니다. 오정호 총회장은 정책총회와 연금기금의 활성화, 공의로운 재판 실현을 총회를 위한 공약으로 내걸었으며 저출생 문제로 인한 대한민국의 위기 가운데 미래 세대를 위한 사역을 두 번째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를 잃어버리면 미래를 상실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의 브릿지 역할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물려준 신앙적인 순수함을 우리 미래 세대에 교육적으로 또 구조적으로 이들이 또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은 우리 시대의 특권이면서 동시에 사명입니다.
특히 거룩한 방파제 통합국민대회 대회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오정호 목사는 반윤리적이며 반성경적인 문화와 법 제정에 적극 대응하겠다고 전하고 한국교회의 연합과 일치를 위해 열심히 섬길 것을 다짐했습니다.
정부에서 잘하는 데는 박수를 쳐주고, 그러나 교회의 고유한 가치를 이제 보존하고 발전시키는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마음을 담고 하되 문제는 신뢰의 관계가 되어야 됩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또 성도가 성도다워질 때 우리 하나님께서 남다른 은혜를 주실 줄로 저는 믿고요. 몸을 던지라, 최선을 다하라, 그리고 선봉대로 되어서 우리 성경적인 가치를 펼쳐내는 일에 좀 선봉대로 수고해라, 이 뜻인 줄 알고 제가 선봉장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CTS 뉴스 김예슬입니다.